동충하초는 인삼, 녹용과 함께 삼 대 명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보통 버섯들과는 달리 곤충의 영양분을 먹고 자라 겨울엔 죽은 곤충의 몸에 기생하지만 여름이 되면 버섯으로 피어나는 별난 버섯 동충하초를 소개합니다. 동충하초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충하초는 다른 식물성으로 구성된 버섯들과 달리 동물성 기주와 식물성 자실체로 동식물성을 같이 함유하고 있어 체질에 관계없이 복용할 수 있습니다. 동충하초에는 코디세핀이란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연쇄상구균과 탄저균, 돼지의 출혈성 패혈증균 및 포도상구균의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동충하초는 신장 기능을 도와주며 기운을 보강하고 기침과 가래에 효과적인데요. 빈혈, 각혈, 식은땀, 기력 저하에 의한 발기장애 및 허리나 무릎 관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마약 중독의 해독제로 사용되기도 하는 동충하초. 동충하초는 체력 소모 시 회복 시간을 단축시켜준다고 하여 중국의 육상 선수들이 효과를 봤다고 합니다. 동충하초의 밀리타린 등의 생리 활성 성분들이 항암 효과와 면역 증강, 항피로 작용을 하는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충하초는 고가의 약용버섯으로 보통은 약으로 악성 빈혈 예방에 처방합니다. 달여서 먹거나 삼계탕 등 보양식 요리에 첨가하여 몸을 보하는 요리에 이용합니다. 다이어트에도 동충하초는 열량이 거의 없어 비만인 사람에게 좋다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동충하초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약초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입니다.